저는 예전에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린 카페로 왔어요. 여기 카페는 다 좋은데 의자가 너무 불편해요. 의자만 아니어도 오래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의자가 진짜 불편하네. 여러분, 오늘은 김치볶음밥을 한번 만들어 먹어보려고 합니다. 유튜브 얌무님의 채널에 올라온 김치볶음밥 만들기, 이걸 보고 따라서 만들어 볼게요. 제가 저번에 볶음밥을 여기 데워가지고 볶았거든요. 근데 댓글을 보니까 그러지 않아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볶음밥 만들 때는. 완전 꿀팁이에요, 진짜. 먼저 김치를 썰어줍니다. 너무 잘게 썰면 안 좋겠죠? 아, 잘게 썰어야 되나? 아, 잘게 썰어야 되는구나. 김치를 볶아줍니다. 아무래도 스팸을 좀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심심해. 아니, 글쎄 제가 이거 리챔을 샀거든요? 근데 이거 지금 여기 꼭지 부분이 따져가지고 이거를 지금 못 쓰게 생겼어요. 이게 한국에서는 이런 애들 구매한 곳에 가면은 환불해주잖아요. 근데 여기는 또 이거를 수입해온 거를 이제 파시는 거니까 그거를 교환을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 여기서 스팸 비싼데 저거 하나가 저렇게 돼버려가지고 완전 속상하답니다, 지금. 추가. 잘 볶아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얌무님의 팁이 나오는데요. 마요네즈를 반 큰술만 넣으면은 고소하고 더 맛있대요. 사실 제가 이거 볶음밥류 말고도 된장찌개나 제육볶음, 김치찌개 그런 것들도 해먹었는데 이상하게 볶음밥 할 때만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네요.
좋았어, 좋았어. 후라이가 망해서 이렇게 됐지만 맛있게 생겼어요. 빨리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Good! 역시 스팸 넣기를 잘한 것 같아요. 브러쉬를 깨끗하게 세척하고 오늘 이렇게 깨끗한 브러쉬로 화장을 하니까 나 왜 이렇게 말 못해? 제가 어저께 브러쉬 세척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되게 뽀송뽀송하고 깨끗한 상태예요, 브러쉬들이. 이거 진짜 핑크색이었는데 완전 하얘졌어요. 오늘 햇빛이 엄청나게 강하기 때문에 선크림을 꼼꼼하게. 진짜 바로 옆집에서 공사를 하나 봐요. 시끄러워. 제가 원래 시세이도 뷰러가 있었는데 시세이도 뷰러는 면세용이랑 일반 판매용이랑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면세 거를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진짜 확실히 달라요. 이 부분이 여기가 훨씬 좀 덜 둥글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제 눈에는 이게 훨씬 더 잘 맞아요. 오늘 처음에 의도한 화장이랑 전혀 다른 화장이 돼가고 있습니다. 왜 그러지? 여러분, 저는 밥을 먹고 비텍스코로 가고 있어요. 여기 안에 제가 좋아하는 카페가 있거든요. 일로 오면은 이제 제가 좋아하는 카페가 나옵니다. 분위기가 진짜 좋아요. 그러면 샤프에 두고 왔어요. 오레오 스무디를 시켰습니다. 여기 백화점에 있는 K마트에 왔어요. 제가 블랙라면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2개 사고, 한국에서는 구하기 힘든 꼬꼬면도 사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집에 도착을 했고요. 제 라면 코너를 소개해드리려고요. 저는 라면을 진짜 좋아해서 많이 안 먹어도 이렇게 쌓아두면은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선물을 받았어요. 커피를 이렇게 내려 먹는 기계를 선물을 받았어요. 제가 이런 기계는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 커피 가루를 넣고 뜨거운 물을 넣고 4분 있다가 이렇게 얘를 다시 얘를 이렇게 눌러주면 되나 봐요. 그래서 오늘은 커피를 2잔이나 마셔가지고 내려 먹을 수가 없는데 다음번에 이걸로 한번 커피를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 언니 감사합니다. 헬스 조금 하다가 갑자기 밖에서 뛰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밖에 나가서 뛰는데 갑자기 비가 와서 비를 또 맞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 씻으려고요. 팩을 해주려고요. 제가 항상 하는 식물나라 모공 청정숯 팩. 베트남에서 탄 피부가 돌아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도둑 같으네요. 제가 지금 제일 먹고 싶은 거는 한국에서 파는 분식 있잖아요. 조스 떡볶이 같은 거. 그런 게 제일 먹고 싶어요. 근데 제가 지금 다이어트를 왜 하냐면 일단 제가 부엌이 있는 자취방에는 처음 살아보잖아요. 저녁에 누가 뭐 먹어도 말리는 사람도 없고 요리하는 것도 해보니까 재밌고 그래서 진짜 폭주하듯이 먹어댔거든요, 처음에. 그랬더니 살이 정말 너무 많이 쪄서 지금 그거 찐 살 뺄 겸, 그리고 안 좋은 것들만 먹어가지고 건강이 너무 안 좋아지는 거예요. 여기 손톱도 막 힘이 없이 막 계속 잘리고 찢어지고 피부에도 뭐 엄청나게 많이 나고, 그래서 다이어트 겸 건강도 생각을 해서 운동이랑 병행을 해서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 팩을 붙일 동안 티를 한번 우려내서 먹어보려고요. 이거는 얼그레이 티고요. 안남마켓이라는 곳에서 비싸지 않게 주고 샀어요. 제가 저번에 한국에 있을 때 효리네 민박을 보면서 차를 우려내 먹기로 했다 하면서 요거를 보여드렸었는데 이게 정말 정말 유용하더라고요. 귀여운 것도 귀여운 건데 꼭 남의 집 털러 온 도둑 같은데. <laughs> 어쨌든 티를 우려내 먹어보겠습니다. 내가 진짜 못한다. 아, 이거 배도 고프구만. 너까지 왜 그러니. 네, 여러분 다시 했습니다. 이제 부어줄게요. 좋았어. 차가 잘 우러나고 있어요. 식지 않게 덮어주고 이제 팩한 지 15분 정도 지나가지고 팩을 떼줄게요. 이 팩은 진짜 하고 나면은 얼굴이 맑아져요. 아, 좋아. 아, 좋아. 차를 마시니까 되게 차분해지고 뭔가 하루를 정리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